현 시간부로 휴대폰 불출하겠습니다.
평일 오후 6시 고된 일과가 끝나자 병사들이 불이 나게 달려나와 휴대전화 보관함 열쇠를 받아갑니다. 이내 가장 편안한 자세로 휴대전화에 몰두합니다. 어머니께 전화를 드리기도 하고
엄마,
어, 아들.
엄마 저녁 드셨어요?
아니, 이제 저녁 준비하고 있지.
여자친구와 채팅도 하고 동영상 영화도 봅니다. 불과 석 달 전까지만 해도 생활관엔 텔레비전 소리뿐이었습니다. 생활관뿐만 아니라 이렇게 식당에서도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병영 도서관 풍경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책만 가득했는데 지금은 인터넷 강의도 듣고 자료도 찾습니다.
책에는 한계가 있는데 휴대폰에는 아무래도 이제 구글링 같은 걸 통해서 더 많은 검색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도움이 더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군사보안은 물론 전우애가 저하되고 군 기강도 해이해지는 것은 아닌지 군 안팎에서 우려가 끊이질 않습니다. 또 도박 같은 각종 범죄에 무방비로 노출된다는 것도 고민입니다.
인원들이 인터넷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박 사이트나 음란 사이트 같은 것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 자체가 단점입니다.
실제로 군부대 휴대전화 허용 첫 두 달 만에 도박이 80건, 무단반입 284건 등 모두 합해 1,300건이 넘는 위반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결국 군은 보안책 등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당초 휴대전화 사용 자유화 방침을 당분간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배석원입니다.